안녕하세요. 차별주의자 고든성기입니다. 어느 분야에나 전문가가 되다 보면 너무 기초적인 거라서 의식조차 하지도 못하는 부분들이 있죠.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저에게는 너무나 기초적이어가지고 간과하고 넘어갔던 건데 의외로 이런 거를 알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돼지고기에 어떤 부위가 있고 이걸 어떤 식으로 먹는지 그 방법들 뭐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근데 그것만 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 우리나라는 약간 순위 매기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이 계급을 나눠볼까 합니다. 계급 나누는 방법으로는 뭐 공작, 백작, 후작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그 5등작제에 끼워 맞춰가지고 한번 해볼 거고요. 이게 원래 주나라의 봉건제에 있던 서열인데요. 유럽의 봉건제도 비슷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일본에서 번역을 중국식으로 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높은 계급부터 차례로 황제, 왕, 공작, 후작, 백작, 남작, 자작, 그리고 기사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대체로 유통 시세에 맞춰가지고 가격이 높은 걸 계급을 높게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을 담아 조정한 것도 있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취향에 따라 뭐 어떤 부위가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지는 뭐 다 다르겠습니다만은 대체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부위가 가격이 좀 높기 마련이거든요. 계급 순위를 매기려면 취향 존중은 뭐 개나 줘버리고 철저한 자본주의적인 논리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재미로 보세요. 우리나라에서 돼지고기의 계급은 그 부위가 얼마나 연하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그리고 그 고기가 연하면 어떻게 조리해 먹어도 다 맛있는 요리가 나오죠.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조리법은 단연코 구이입니다. 고기가 부드러우면 대충 구워도 맛있고 뭐 덜 부드러우면 세심하게 뭐 미디엄을 넘지 않게 이렇게 아주 잘 굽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돼지고기 부위의 계급은 그 고기가 얼마나 연하냐도 있지만 구워 먹을 때 얼마나 대충 구워도 맛있는가 하는 그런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대체로 지방 함량이 높은 부위가 부드럽고 맛있고요. 제 구독자분들은 뭐 제가 지방이 맛있는 거라고 종종 강조하는 걸 들어보셨을 거예요. 구이 다음으로 인기 있는 조리법은 삶아 먹는 겁니다. 수육은 물론이고 찜, 찌개 뭐 이런 것까지 다 이 범주에 넣어보자고요. 그 다음으로 인기 있는 건 볶아 먹는 거. 뭐 대표적으로 제육볶음 같은 거 있죠. 마지막으로 튀겨 먹는 거, 요런 거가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조리법의 스펙트럼, 그 범용성, 이게 굉장히 그 계급을 결정하는데 주요 요소로 작용을 해서 제가 계급을 매겼습니다. 예를 들어서 구워 먹을 수 있는 부위면은 제가 방금 언급한 모든 조리법을 다 해 먹어도 다 맛있어요. 단지 그게 비싼 부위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안 나와서 제육볶음이나 그런 거를 안 할 뿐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계급을 부여해 보겠습니다.
제가 황제로 추존한 부위는 항정살입니다. 항정살은 사람으로 치면 이 목 앞부분 딱 요쪽쯤인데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뒷목은 간혹 뭉치는데 막 앞목이 뭉친 적 있으신가요? 아마 없을 겁니다. 만져봐도 뭐 언제나 부드럽죠. 그래서 항정살이 부드러운 겁니다. 돼지고기 한 마리에서 가장 마블링이 풍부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가장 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어떻게 해먹어도 무조건 맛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그 절대 실패할 수 없는 스테이크 꿀팁을 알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게 항정살을 쓰는 거예요. 왜냐? 대충 구워도 무조건 맛있으니까. 어쨌든 여러분들은 항정살을 구워 먹는 거라고 이렇게 딱 인식이 박혀 있으시겠지만 이걸 갖다가 삶아 먹어도 볶아 먹어도 튀겨 먹어도 무조건 맛있습니다. 단지 비싼 거라서 구워서만 먹을 뿐이에요. 왕이 벌써 둘이나 나오면 좀 거시기한 게 아닌가 했지만 고심 끝에 가브리살과 갈매기살을 왕작에 책봉을 해봤습니다. 가브리살은 사람으로 치면 여기 뒷목과 척추기립근이 만나는 요 지점, 요쯤에 있는 겁니다. 척추기립근이 요렇게 있으면 목 근육이 이렇게 살짝 그 위쪽을 감싸면서 연결이 되는데요. 이 감싸는 부분 딱 여기가 가브리살입니다. 얘가 마블링이 있기는 한데 사실 마블링보다는 그 살 자체가 엄청 연한 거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이 부근의 지방이 굉장히 맛있는 지방이에요. 지방도 그 부위에 따라 맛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보통 가브리살에 지방을 적당히 붙여서 작업해두면 그걸 구워 먹곤 합니다. 많이 알려지지 않은 조리법인데 이거 삶아 먹으면 충격적으로 맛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뭐 이렇게 보여드린 적은 있지만. 갈매기살은 횡격막입니다. 이게 사람이 움직여야지 하고서 뭐 마음 먹고 뭐 움직이는 이런 근육이 아니다 보니까 그 구조 자체가 다른 부위하고 굉장히 많이 다른데요. 그러다 보니까 마블링이 별로 없어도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게 먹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부위입니다. 뭐 우리끼리는 돼지고기에서 유일하게 소고기 맛이 나는 부위라고도 해요. 그만큼 감칠맛이 좋습니다. 이걸 구워 먹으려면 그 횡격막을 감싸는 근막을 벗겨내야 하고요. 그건 아마 정육점에서 다 해줄 겁니다. 삶아 먹을 때는 그 근막을 벗겨내지 않은 걸 추천드리고요. 가브리살과 마찬가지로 삶아 먹으면 충격적으로 맛있습니다. 원래 이 갈매기살은 부산물 취급을 당했던 건데 마포 갈매기가 유명해지면서 이 갈매기살이 정식 스펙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갈매기살하고 굉장히 비슷한 부위로는 토시살이 있긴 한데 걔는 워낙 조금 나와가지고 좀 상품화가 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 공작으로는 드디어 삼겹살이 등장합니다.
사실 국내 외식 산업에 미치는 영향이나 뭐 인지도 같은 면에서 봤을 때는 삼겹살이 당연히 황제 자리를 꿰차야 되겠지만 아무래도 항정, 가브리, 갈매기보다는 좀 맛이 덜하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렇다면 왜 항정살보다 맛이 떨어지는 삼겹살이 대한민국 외식 산업을 대표하는 부위가 되었을까요? 이 맛이 괜찮으면서도 양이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대략 돼지 한 마리 까보면 한 15% 정도는 삼겹살이 나와요. 상당히 많은 양이죠. 삼겹살이 맛있는 이유는 고기 사이에 골고루 지방이 끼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방이 맛있는 거라고 했죠. 삼겹살은 사람으로 치면 갈비뼈 이 가슴쯤부터 아랫배까지, 앞쪽 배 말고 이 등 쪽으로 이렇게 쫙 펼쳐진 이 살들을 삼겹살이라고 칩니다. 그러고서 이 갈비뼈는 떼낸 거죠. 그래서 말이 삼겹살이지 사실상 갈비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소였다면 여길 갈비라고 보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갈비를 가장 좋아했는데 자연스럽게 삼겹살을 좋아하게 된 것도 그 속성이 비슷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에 와서는 대중적으로 가장 인기 있는 것도 삼겹살이고 뭐 수육으로도 가장 인기 있는 것도 삼겹살인 것 같고요. 제육볶음 만들기도 좋아요. 예전 거래처 중에 한 곳이 수입 삼겹살 갖다 제육볶음 만드는데 그게 가성비가 괜찮더라고요. 후작을 선정하는 데는 상당히 많은 고민을 했는데요. 결국 목살, 등갈비, 갈비를 후작에 봉해보겠습니다. 목살은 사람으로 치면 여기 뒷목입니다. 근데 이건 사람으로 비유를 해도 왜 부드러운 부위인지 이해하긴 좀 힘들어요. 이렇게 네 발로 서가지고 목이 이렇게 앞으로 쭉 나와 있으면 뒷목 근육에 엄청 부담이 많이 갈 것 같거든요. 실제로 소는 목살이 엄청나게 질긴 부위거든요. 근데 그냥 추측해보기로는 돼지는 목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머리를 지탱하는데 별로 부담이 크지 않은가? 이 정도로 제가 추측은 하고 있거든요. 역시 삼겹살과 더불어 대표적인 구이 부위로 사랑받고 있고요. 당연히 삶아도 맛있고 아무튼 얘도 뭘 해도 맛있습니다. 등갈비도 마찬가지로 갈비입니다. 정확하게는 삼겹살에서 갈비뼈 있는 부분만 도려내가지고 떼낸 거거든요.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진 부위인데 이게 원래 다 삼겹살에 포함된 부위였어요. 그러다가 1세대 패밀리 레스토랑이 인기 있던 그 무렵쯤에 폭립이 인기가 엄청 많아지면서 대중화가 된 부위죠. 먹을 때 뼈에 붙어있는 살을 쪽쪽 빨아가며 먹게 된다고 해서 쪽갈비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예로부터 뭐 고기는 뼈 옆에 붙어있는 살이 제일 맛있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게 다 갈비 얘기하는 거거든요. 뭔가 먹을 때 아삭거리는 듯한 식감이 재밌어가지고 좀 많이 먹게 됩니다. 당연히 구워도 먹고 삶아도 먹고 그러는데 이 모양 때문에 그리고 뼈가 이렇게 딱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그 이외의 조리법은 좀 찾기 힘들 겁니다.
갈비는 우리나라에서 삼겹살이 천하평정을 하기 전에 최고의 부위였습니다. 원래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갈비를 제일 좋아했어요. 양념갈비가 외식 최고의 메뉴였고 오히려 삼겹살과 소주 이런 것들이 서민의 애환을 달래는 뭔가 그런 친근한 이미지, 저렴한 이미지 이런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삼겹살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게 되면서 양념갈비가 확 묻히게 되었습니다. 갈비를 보면 마치 권력을 잃은 씁쓸한 한때 1인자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가격도 제가 같이 후작으로 이렇게 설정해 놓은 등갈비나 뭐 목살에 비해서는 가격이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저평가된 부위라는 거죠. 그래서 가성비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까 삼겹살을 설명하면서 삼겹살이 사실상 갈비라고 말씀드리긴 했는데요. 이 머리 쪽에서 4번 갈비뼈까지를 갈비로 치고 그 아래쪽 갈비뼈 위쪽부는 삼겹살로 칩니다. 이게 구울 수 있을 정도로 포를 떠가지고 양념해서 구워 먹거나 아니면 네모나게 잘라가지고 양념해서 찜을 해 먹거나 약간 그런 그 스타일이 많이 해먹는 스타일인데요. 양념 안 하고 그냥 소금만 쳐먹어도 맛있습니다. 유럽에서 군주를 로드라고 부르잖아요. 황제나 왕은 뭐 당연한 거고 공작, 후작, 그리고 백작까지는 로드라고 불렸습니다. 다시 말해 로드라고 불릴 수 있는 가장 낮은 작위가 백작이라는 거죠. 여기 딱 백작에 어울리는 부위가 있습니다. 앞다리살입니다. 앞다리살은 그나마 구워 먹을 수 있는 가장 저렴한 부위입니다. 정말 백작이랑 딱이죠. 흔히 금겹살이라면서 삼겹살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지면 갑자기 마트 매대에 앞다리살이 구이용으로 나오기 시작을 해요. 사람으로 치면 어깨부터 팔꿈치까지 딱 여기 살입니다. 얼핏 생각하기로는 이게 체중을 지탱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질길 것 같은데 이 생각보다 구워 먹어도 맛이 좋더라고요. 여기서부터 또 추론인데요. 앞다리살하고 뒷다리살하고 둘 다 다리살인데 왜 이렇게 앞다리살은 좀 그나마 구워 먹어도 괜찮고 뒷다리살은 절대 구워 먹을 수 없는가? 돼지의 네 발을 비유를 해보자면 후륜구동 스포츠카 같은 겁니다. 앞발로는 뭐 지탱 정도만 하고 방향만 잡을 뿐이고 추진력 같은 건 거의 뒷다리에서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뒷다리가 훨씬 튼튼하고 앞다리는 그렇게까지 튼튼할 필요는 없죠. 그래서 앞다리가 비교적 부드러운 살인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고위급 부위들을 말하면서 뭘 해도 맛있다고 했듯 앞다리살까지는 그래도 뭘 해도 다 괜찮습니다. 가격도 저렴해가지고 실제로 범용성이 아주 좋은 부위죠. 뭐 주로 찌개용하고 제육볶음용으로 가장 많이 쓰이고 수육 삶을 때 뭐 쓰기도 하고 구워 먹기도 하니까요.
남작에는 제가 두 부위를 설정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 두 부위 사이에도 격차가 있어가지고 정확하게는 남작 한 부위와 준남작 한 부위 요렇게 설정을 해봤습니다. 이 두 부위의 특징은 우리가 흔히 구워 먹듯 굽지 않고 진짜 신경 많이 써가지고 스테이크 굽듯 미디엄 이하 뭐 미디움 레어 이 정도로 구우면 그래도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부위거든요. 바로 안심과 등심입니다. 소고기에서는 최고급 부위인데 돼지고기에서는 약간 좀 많이 천대받는 부위죠. 참고로 돼지고기도 미디움이나 미디움 레어로 구워 먹어도 괜찮습니다. 기생충 때문에 바싹 익혀야 된다는 뭐 도시전설이 거의 상식처럼 받아들여지고는 하는데 그거 다 옛날 얘기예요. 이 남작 계급인 안심은 돼지고기 모든 부위에서 가장 저평가된 부위입니다. 갈비 안쪽에서 척추를 받쳐주는 근육인데요. 이 운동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구조상 부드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근육 자체의 연도는 엄청 연하고 부드러워요. 단지 여기에 지방이 없어가지고 퍽퍽하다고 느껴지는 거죠. 다시 강조하지만 지방이 이렇게나 중요합니다. 너무 저평가받았다 보니까 제가 스테이크 처음 연습하는 걸로 돼지 안심을 추천을 많이 해드려요. 이 돼지 안심이 좀만 overcook 하면은 퍽퍽해가지고 맛이 없고 제대로 잘 구워야 진짜 맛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본인의 실력을 파악할 수 있는 척도로 써도 되게 괜찮고, 그리고 가격이 싸잖아요. 실패해도 그렇게 크게 부담이 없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는 안심은 장조림 말고는 거의 쓰이는 일이 없어요. 근데 세상에 너무 좀 저평가가 심한 것 같아, 안심은. 안심 스테이크 맛있어요. 단 약간 좀 실력이 있어야 되지만. 그리고 제가 준남작으로 설정한 등심에서도 나오겠지만 등심이 주로 카레나 탕수육, 돈가스 이런 걸로 많이 쓰이거든요. 이걸 안심으로 하면 등심보다 무조건 맛있을 겁니다. 더 부드러우니까 지방기도 없고. 지금 안심이 제일 저평가돼 있어요. 좀 많이 사드세요. 준남작인 등심은 사람으로 치면 척추 기립근입니다. 소 등심은 부드러운데 돼지 등심은 왜 이렇게 뻑뻑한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그 경상대학교 주선태 교수님한테 제가 여쭤봤더니 백색근과 적색근의 연도 차이 때문에 그렇다는 답변을 듣긴 했는데 이 뭔가 좀 모자라요. 그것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뭐 이 부분은 아무튼 모르는 채로 넘어가 봅시다. 아무튼 돼지의 등심은 기름기 하나 없어가지고 그냥 조리하면 뻑뻑합니다. 얘는 사실 제가 거의 남작급으로 어거지로 올린 거예요. 사실 특정 조건을 만족했을 때나 준남작 정도 달아줄 수 있는데 그 조건이 등지방을 떼지 않고 붙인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그 떼내는 그 지방 부위가 돼지에서 엄청 맛있는 지방 부위거든요. 그 지방하고 함께 먹어야지 스테이크를 해도 먹을 만한 거고, 그 지방 다 떼내버리면 스테이크를 해도 그 의미가 없어요. 맛이 없어. 그래가지고 그 지방을 딱 붙인 상태로 안심을 좀 정형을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나라에선 그런 식으로 하는 데가 없죠. 사실 이건 일본식 스펙입니다. 일본에서 돈가스를 드시게 되면 아마 그 돈가스 튀김옷에 가려가지고 잘 모르시겠지만 이게 딱 잘라보면은 한쪽은 이렇게 지방이 있고 한쪽은 고기 덩어리가 있을 거예요. 이게 일본식 스펙, 그걸로 만든 돈가스입니다. 뭐 보통 등심으로는 아까 말했지만 짜장이나 카레, 뭐 돈가스, 탕수육 이런 걸 많이 만듭니다. 자작 계급부터는 도저히 구워 먹을 수 없는 부위입니다. 하지만 삶아 먹으면 맛있는 부위가 있죠. 바로 사태입니다. 사태는 사람으로 치면 팔꿈치부터 손목까지의 부위입니다. 뒷다리에 사태도 있는데 거긴 뭐 무릎부터 발목까지죠. 사태는 모든 부위 중에서 힘을 가장 많이 쓰는 부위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래 서 있으면 허벅지보다 종아리가 훨씬 더 땡길 텐데 그거랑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콜라겐 섬유가 가장 많은 부위예요. 운동량이 많은 부위가 콜라겐 섬유가 많다는 걸 설명한 영상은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이 콜라겐 섬유의 특징이 구우면 엄청나게 질긴데 물에 삶으면 이 조직이 엄청 연해지면서도 쫄깃한 식감을 줍니다. 그래서 자작이라는 어떻게 보면 제가 귀족의 쩌리 계급으로 제가 설정을 했지만 삶았을 때만 놓고 보면은 취향에 따라 최고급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부위입니다. 근데 사태는 아무래도 삶는 거 외에는 다른 조리 방법이 없어요. 콜라겐 때문에 오직 삶는 것만 가능합니다. 뭐 그나마 얇게 쳐가지고 제육볶음 해 먹으면은 독특하게 맛있다는 느낌 정도는 있죠. 저도 그렇게 가끔 팔고요. 마지막으로 평기사 계급으로는 뒷다리살. 뒷다리는 사람으로 치면 엉덩이부터 허벅지 근육까지 요거를 말합니다. 이 돼지 한 마리 까면 제일 중량이 많이 나오는 부위예요. 그래서 한 20% 정도 나옵니다. 질기면서 뭐 퍽퍽하고 뭐 그래요. 그나마 껍데기 벗기지 않은 채로 얇게 쳐가지고 제육볶음 해먹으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집에서 저렴한 부위 찾는 분들이 이제 짜장 탕수육용으로 이걸 많이 쓰시고요. 어쨌든 그 특징이 명확하게 지방 없이 살코기만 있다는 겁니다. 아까 남자 계급인 안심과 등심도 살코기만 있는 그 부위라는 거가 공통점이 있긴 한데 그나마 걔네는 스테이크까지는 가능하거든요. 실력만 좋으면. 근데 뒷다리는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뭐 물론 뒷다리도 이렇게 막 세밀하게 나누다 보면 스테이크를 어떻게 해먹을 수 있는 곳이 있긴 한데 그런 건 돈도 안 되고 상품성도 없으니까 아무도 그렇게 만들진 않죠. 그냥 구워 먹는 건 절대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서 후지는 가장 많이 쓰이는 걸로는 만두 공장이나 햄 공장, 소세지 공장 이런 쪽으로 제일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돼지고기 부위에 따른 계급 순위를 살펴봤는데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통용될 수 있는 기준입니다. 유럽 쪽으로 가면 완전히 계급이 바뀌죠. 방금 제가 쩌리 취급한 뒷다리살이 유럽에서는 가장 인기 있는 부위입니다. 당연히 가장 비싸고요. 우리나라가 좋은 삼겹살을 얻기 위해 키우는 방식을 발전했다면 스페인은 좋은 뒷다리를 얻기 위해 돼지를 키웁니다. 하몽 만들어야 되니까요. 근데 사람이 재밌는 게 그렇게 좋은 뒷다리라는 것도 결국 지방이 많이 배어있는 뒷다리를 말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스페인식으로 키우면은 삼겹살엔 지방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 삼겹살을 쓸 수가 없어요. 그 삼겹살을 부분별로 막 해체해가지고 그렇게 막 치맛살 따로 먹고 이런 식으로 먹어야 돼요. 결국 지방이 맛있는 거라니까. 봐봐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아하는 계급별로 쫙 이렇게 쫙 나누면 지방 많은 놈이 제일 1등이라니까. 자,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만 오면은 뒷다리살이 가장 천대받는 그런 건데 다른 나라에만 가면 이게 엄청난 대우를 받고 사는 거야 이제. 나도 막 다른 나라 가면 엄청난 미남이고 그러는 거 아니야?